こんにちは. 안녕하세요. 파고다 학원 일본어 강사 이케다 미호라고 합니다. 오늘이 첫 번째라서 참 긴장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. 자, 오늘은 연예인 간에 사용할 수 있는 휴대폰 관련 멘트라는 테마로 일본어를 배워볼게요. 첫 번째 문장입니다. わざと私の電話に出なかったでしょう. 여기서 の라는 말은 생략하거나 이름을 붙여서 써야 해요. 예를 들어서 미호 わざと私の電話に出なかったでしょう. 이렇게 해야 해요. 그럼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. わざと私の電話に出なかったでしょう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昨日メール送ったのになんで返事しなかったの? 일본에서는 문자가 아니라 메일을 보낸다고 해요. 핸드폰으로 보내는 문자는 모두 메일이라고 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따라해보세요. 昨日メール送ったのになんで返事しなかったの? 세 번째 문장입니다. なんで私の携帯勝手に見るの? 대답이나 설명을 꼭 듣고 싶은 마음이 강할 때 の를 사용해요. 따라해보세요. なんで私の携帯勝手に見るの? 네 번째 문장입니다. 携帯のパスワード教えて. 일본에서는 구속하는 말을 하면 무서워해요. 가능한 직접적인 표현은 안 하는 게 좋아요. 따라해보세요. 携帯のパスワード教えて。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. 昨日メール送ってきた女誰? 여기서 女라는 말은 화가 났을 때는 괜찮지만 보통은 女の人라고 해야 해요. 따라해보세요. 昨日メール送ってきた女誰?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다 읽어볼게요. わざと私の電話に出なかったでしょう。昨日メール送ったのになんで返事しなかったの？なんで私の携帯勝手に見るの？携帯のパスワード教えて。昨日メール送ってきた女誰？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치게 마치겠습니다. 또 봐요. また来月。